그리고 딱 조현아라니까요, 지금. 어? 조현아 진짜. 회항해요 지금. 바로. 약간 최순실.
뭐라고?
지금 딱 머리랑 안경 한번 써보시겠어요?
죽여버린다.
지금 약간 그 김신영 행리마 이런 거 아니야?
행이마. 너 지금 머리 너무 달라붙은 거 아니야? 한석봉 아니야 지금?
네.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와서 들이야? 뭐야 이게? 좀 해봐봐.
겨울맞이 김장 오십 포기입니다.
뭐? 뭐라고?
저 오십 포기예요.
김종환 올라오라 그래. 아 이게 뭐야? 집에 오십 포기를 어디다가 놔?
왜 안 와요 우리?
아!
땅콩을 싫어하시나 봐요?
아니 이게 반죽이 찢어질까봐 그런다니까?
아니 아니야.
자 해. 하라고. 인서트 따.
합니다. 잘하셨어요.
으, 으, 너무 싫어. 아씨, 이거 무당이야? 뭐야?
비주얼이 좀 짜증난다.
안 손잡고. 더 짜증나게 만들어줘? 아, 나 진짜 내가 너무 싫다. 아! 어, 나 생각도 안 했는데 진짜로. 참기름 한 스푼.
그, 그게 참기름이에요?
소금. 노력해볼게, 보도록.
얼마나 갈아요?
가루가 될 때까지. 가루가 될 때까지. 마치 가루처럼. 가루가 될 때까지.
또, 또 칼 들었네. 죄송해요.
털어, 털어. 실패하지 않겠다. 오늘은.
뒷모습이긴 하지만 대화를 좀 하면서 할까요, 우리? 깨가 쏟아진다.
아씨. 나쁘지 않지? 생각보다? 나빠? 못 먹겠어서 그러는 거야?
많아요.
아니라니까. 맨날 많다 그래 왜 너. 아니야. 너 기다려봐. 조금 많아.
으로 어떻게 삼행시? 죄송해요.
조용히 해.
미,
미친 거 아니야?
김.
서로 이행시 해달라고 하려다가
나 준비됐어.
욕할 것 같은데.
어.
시, 장,
장난 아니야. 나 이제 근데 욕은 좀 안 해.
만두로 이행시 한번 할까요?
만,
만족스럽지가 않아.
두.
두 번 하는 게 힘들어.
거의 박명수 수준이네요. 왜 이렇게 잘해? 엔행시 대명사야 아주. 부추로 한번 해볼까요?
부족해.
추.
추잡스러워.
아, 너무 다 부정적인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아, 근데
새끼 굶고 나서 먹기엔 아주 좋아요.
이게 뭐야?
음, 음, 맛있다.
응? It's good?
진짜 맛있다.
진짜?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야?
이거는 너무 달지도 않고 맛있다.
맛, 아씨, 이거 껐는데 왜?
일부러 그랬어요. 차돌 메밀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어? 오늘 차돌 메밀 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뭐라고? <laughs> 어머, 어떡할 거야?
좋아요.
좋아.
어, 아, 왜 안 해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제발 이 정도까지 했어.
부탁드려요. 아씨.
좋아요, 구독.
부탁해.
아, 그건 누나가 해야죠.
아, 네가 했잖아 지금.
아, 나 안 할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존나 싫다 씨발.